임쌤과 함께하는 안방중국어 프로젝트 제육 과 请问地铁站怎么走? 말씀 좀 묻겠습니다. 지하철역은 어떻게 가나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이번 과에서는 길을 묻고 안내하는 표현을 할 수 있다. 주요 의사소통 표현으로는 길 묻기, 소요시간 표현하기, 교통수단 표현하기, 그리고 중국 문화로 중국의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를 한번 훑어보실까요? 你们把书翻到九十六页, 교과서 구십육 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페이지에서는 육 과의 단원명, 학습 목표, 그리고 주요 의사소통 표현들이 적혀져 있고요. 정중앙에 보면 천안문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보면 누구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다? 네, 맞아요. 마오쩌둥, 모택동 주석의 그 초상화가 그려져 있고요. 네, 왼쪽, 왼쪽에 보면 中华人民共和国万岁라고 해서 중화인민공화국 만세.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世界人民大团结万岁라고 해서 세계인민 대단결 만세라고 적혀 있네요. 자, 듣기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까요? 자, 교과서 구십팔 쪽입니다. 총 네 개의 문제가 있고요. 일 번은 음절에 관한 듣기, 이 번은 단어에 관한 듣기, 삼 번은 문장, 사 번은 대화에 대한 듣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일 번, 잘 듣고 해당하는 발음의 부위를 표시해 봅시다. 자, 우선 한번 들어볼게요.
一直，一直，
一直 정답은 위아래, 네, 아래게 되겠죠. 一直. 자, 우리가 여기에서 체크해 봐야 될 것은 우선 제트에이치 뒤에 있는 I입니다. 어, 즈츠스, 즈츠시르와 만났을 때 이 I는 어떤 소리를 낸다? 이가 아니라 으라고 하는 소리를 내잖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 체크해 주시고, 자, 위에 있는 친구가 만약에 정답이었다라고 하면 어떤 소리를 내야 했을까요? 이, 즈라고 해야겠죠. 이, 즈. 아래에 있는 이 녀석 어떻게 읽는다고요? 이, 즈. 얘는 혀가 살짝 말려있는 듯한 그런 발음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一直，
이, 즈,
一直，
이, 즈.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 만나볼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우선 들어볼까요?
左右，左右，
左右라고 했는데요. 정답은 위아래, 네, 아래께 정답이 되겠네요. 左右. 자, 여기 보통 보면요. 우리가 어우랑 우오를 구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것은 어떻게 읽어야 된다? 走, 오우 소리를 내줘야 되고요. 走. 아래 거는 어떻게 읽어요? 左, 우오 소리를 순서대로 내줘야 됩니다. 우오. 다시 얘를 붙이면 左, 左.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左右，
左右,
左右。
左右. 네, 좋습니다. 자, 듣기 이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번, 잘 듣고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 써봅시다. 우선은 전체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一、地铁站。二、学校。三、十字路口。四、公交车。五、右。
네, 일 번부터 의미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 번 잘 보시면 의미가 地铁站이라고 되어 있네요. 표시로 봤을 때 이것은 무엇이다? 네, 바로 지하철역이 되겠네요. 일 번은 지하철역. 그래서 地铁만 실은 있다라고 하면 이것이 지하철이고요. 站까지 썼더니 역이라는 의미로 예, 활용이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地铁站，
地铁站. 여러분 쓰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地铁站。
地铁站. 좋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한번 볼까요?
学校，
学校,
学校，
学校. 그림으로 봤을 때 얘는 어떤 의미인 것 같으세요? 네, 바로 학교입니다. 学校, 학교이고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되겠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学校。
学校. 좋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한번 봐볼게요. 삼 번의 그림은 자, 이 부분 음, 어디를 나타내냐면 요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나타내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자, 이거 뭘까요? 네, 사거리인데요. 사거리, 사거리를 나타내고 있는데, 자, 그러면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十字路口，
十字路口 따라하면서 들어보세요.
十字路口。
十字路口. 자, 이것은 무엇을 나타낸다? 네, 삼 번은 사거리를 나타내고 있어요. 삼 번 사거리.
그래서 십자라고 하는 이야기를 썼습니다. 사 번 그럼 한번 만나볼까요?
公交车，
公交车,
公交车，
公交车. 자, 公交车는 무엇을 나타내는 것 같으세요? 네, 맞습니다. 어, 公交车는 바로 버스를 나타내는 단어예요. 버스. 사 번은 버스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公交车，
네, 듣고 따라하면서 또 써보기까지 한번 해보세요. 公交车.
公交车。
네, 좋습니다. 오 번 갈게요.
右，
右,
右，
右. 자, 오 번이 나타내는 것은 뭐냐면 이 화살표인데요. 화살표가 어, 이쪽 방향으로 지금 꺾여 있어요. 요가 나타내는 것은 방향인데요. 어느 방향을 나타낸다? 네, 오른쪽이라고 하는 방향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 오 번은 오른쪽. 오른쪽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右，右。
右, 右. 다시 한번 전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면서 따라 읽어보세요.
一，地铁站。二，学校。三，十字路口。四，公交车。五，右。
좋습니다. 삼 번 듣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삼 번입니다. 잘 듣고 문장의 의미를 생각해 봅시다. 한번 들어볼게요.
要多长时间？
다시 한번 갑니다.
要多长时间？
要多长时间? 자, 이 본문의 힌트는 뭐냐면 바로 어, 시계를 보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要 필요하다라는 뜻이고요. 多는 얼마나 라는 의미예요. 얼마나. 장은 길다. 时间 이것은 시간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하니, 시간이 얼마나 걸리니, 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要多长时间？
要多长时间 다시 갑니다.
要多长时间？
要多长时间 네, 두 번째 본문 읽어볼게요.
你家离学校远吗？
你家离学校远吗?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你家离学校远吗？
오케이, 자, 你家 하게 되면 家는 뭐였죠? 네, 집이었어요. 집. 여기에서 끊어서 읽었단 말이에요. 你家 너희 집은 离学校 우리가 离는 잘 모르겠어요. 그쵸? 离는 잘 모르겠고 물음표. 근데 学校는 아까 만났단 말이에요. 学校는 아까 뭐였다? 학교.
그렇죠? 远 이것은 멀다. 이거 아직 우리가 안 배웠지만 멀다. 마는 뭐였죠? 뭐뭐입니까? 그 의문문으로 만드는 친구였어요. 그렇다면 你家离学校远吗? 이것은 너희 집은 학교에서 머니? 네, 요것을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你家离学校远吗？你家离学校远吗？
전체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따라 읽어보세요.
要多长时间？
你家离学校远吗？
좋습니다. 듣기 사 번입니다. 잘 듣고 대화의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해 봅시다. 우선 한번 전체 들어볼게요.
请问地铁站怎么走？
一直走。
네, 한번 볼까요? 첫 번째,
请问地铁站怎么走？
请问,请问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 좀 묻겠습니다. 실례합니다. 뭐 이런 의미거든요. 地铁站은 아까 우리가 단어에서 만났었는데 어떤 의미였다? 네, 지하철역이었었죠. 얘는 지하철역. 怎么라고 한 녀석은 이번에 아주 중요한 의문사인데요. 어떻게 라고 하는 방식이나 수단을 물어보는 의문사예요. 그래서 지하철역은 怎么 어떻게 走, 走는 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실례지만 말씀 좀 묻겠습니다. 지하철역은 어떻게 갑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되겠네요. 자, 그랬더니 두 번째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一直走。
一直走, 다시 한번.
一直走。
一直走 뭐라고 얘기, 얘기한 거냐면요. 一直라고 하는 것은 일직선으로 라고 한 뜻이거든요. 앞으로 쭉, 곧장 이런 의미고요. 저는 아까 뭐였죠? 가다였으니까 앞으로 쭉 가세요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다시 한번 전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请问地铁站怎么走？
一直走。
네, 여기까지 듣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千里之行始于足下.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 지금까지 임쌤이었습니다.